정무 안 보이네. <laughs> 자, 엉덩이 딱 앉는 방법 알지?
뒤로 빼서.
앉아줘. 그래가지고 딱 앉아줘. 오늘 사모님은 대만족이다. 요한이 덕분에 내려있는데, 왜냐하면 성원이 요즘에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하고, 요한이 오늘 와 반했다. 오늘 요한한테 하트 뿅뿅. 각자 잘하는 부분 있지.
네.
요한이 보면 오늘 제일 감동했는 거기다. 비록 이랬지만 코치했다 얼마나 했는데, 사실은 우리 처음에 할 때는 몸무게 거꾸로 순이었고 <laughs> 이거는 또 우리가 또 발차기는 매달리기는 역순으로 우리가 몸무게 무거운 손으로 했다는 거 생각하면, 그리고 저번에 코어 잡는데 L자만 되면 발차기 할 때 뒤로 빼지 마. 내려서 그런 게 차는 데 신경, 빠르게 차고 천천히 내려. 차놓고 힘 빼면 되나 툭 떨어진단 말이야. 뒤로 빼기 때문에 힘을 두 개를 써서 그래. 차고 놔끼면 그래. 힘 떨어져 그냥. 떨어진 그대로 드는 거야. 탁, 탁. 차는 것만 신경 쓰고 차면서 이거는 이제 내려오는 거야. 그렇게 되는 거야. 지난주에 받았던 그 상권들을 여러분들 왔으니까 관장님 받고, 오늘은 관장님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
요한이가 그냥 뭐 최고 점 칠 수 있는 건 다음 주에 최고를 기억해가지고 적지는 말고, 오늘은 요한이가 너무 잘했습니다. 동생, 그 형들까지 배려를 해주고 숫자 되는데 요한이 5점.
요한이 5점. 아까 우리 5점 이야기해야 된다.
네.
오늘 말하면 지난주에 거 여러분들 기억하지?
오늘 받는 거 아니야?
네.
상점 오늘 이제 체크되는 거야. 그리고 왜냐하면 연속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10점 얻으면 그 다음 주 빠지면 그거 빵점 되는 거야. <laughs> 뭔 말인지 알겠지?
네.
왜냐하면 꾸준한 사람이 결국 이기거든. 왜 학교에서 다니보면 그냥 웃방 잘 자는 애들이 인기 있는 거지 아니야. 결국에는 매일 꾸준하게 오는 애들이 결국에는 성실한 사람들이 이길 수밖에 없다. 왜냐하면 하나라도 더 배우고 3년 내도록 한 번도 안 빠진 애를 챙기겠나. 3년에 한 10번씩 와가지고 힘 세다고 자랑하는 챙기겠나. 마음속에는.
3년 내내.
아무리 근데도 그걸 성실함이라는 거야. 우리나라에서 개근상을 왜 치는 줄 아나? 저 사람은 성실하다고 인정하는 거야. 일을 맡기면 최소한 책임지고 온다는 거를 인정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사모님도 그걸 하시고 여러분들은 성과를 냈지만 성과를 내는 게 중요해. 이 연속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도 충분하기 때문에 오늘 이거는 자기는 만족하잖아. 그지? 오늘 잘했던 거. 지난보다. 그리고 각 오늘 보자 종목별로 했는데 성은이가 오늘 3점 얻었습니다.
예.
정무도 이거 잘해가지고 2점 얻었습니다 해가지고 오늘 보면 한 가지 빼고는 다들 수행 점수가 아주 좋았습니다. 왜냐하면 요한이는 오늘 관장님도 아주 처음 했던 종목도 정확하게 수행해줬고 박수 치는데, 성원이는 박수 안 쳤고 니는 야, 백강에 보로 붙이지 말아요.
예.
보로 붙여야 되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이 꾸준하게 지난주부터 이제 다들 커가는 게 보니까 너무 좋고요. 전부도 형으로서 이제 책임감인데 책임감 있게 세주더라고요. 숫자 세는데 보면 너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사부님이 우리 500개 돌파한 날 사부님 아이스크림 산다 했지.
네.
이거 다 500개 하고 난 다음부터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발차기 들어간다. 왜 사부님이 상체 운동을